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캠핑카에 나와 가지고요, 어, 예비 캠핑카 오너분들한테 어, 또 하나의 조언을 또 드리려고 어, 좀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가 이번엔 세 번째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뒤쪽에 있는 어, 침대, 어, 잠자리와 관련된 어, 베드 부분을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캠핑카를 구매하실 때 이 배, 이 캠핑카에 있는 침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어, 제 지인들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캠핑카를 가지신 분들한테 들어봤을 때, 아, 이 캠핑카에서 이 침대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매트리스입니다. 매트리스. 어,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매트리스를 어, 두 번째 이, 바꾼 거거든요. 두 번째 바꿨고요. 어, 심한 경우는 다섯 번까지도 바꾸신 분들을 봤습니다. 그 정도로 치-, 어, 캠핑카에서 이 매트리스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어떤 분들은 그냥 뭐 하루 잘 건데, 뭐 이틀 잘 건데, 어, 조금 불편하면 어때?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집에 있는 어떤 편안한 매트리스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몸이, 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적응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캠핑 가가지고 좀 편안하게, 어, 잠을 자야지 몸도 개운하고 한데, 어, 집에 있는 매트리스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은, 어, 또한, 어, 잠을 못 자서 더 불편하고, 그리고 캠핑을 갔다 오면은 사실 많이 피곤하게 되는 게 저 바로 매트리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 매트리스가 처음에는 요 밑에 보이시는, 어, 이 매트리스만 깔려 있습니다. 그냥 스폰지예요. 매트리스라기보다는 제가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말랑말랑하면서 이 손의 압력으로도 압력만 하면은 거의 뭐, 어, 바닥 부분하고 윗부분이 붙어버릴 정도로, 어, 말랑말랑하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어, 얇습니다. 얇다 보니까는 여기서 자면은, 어, 상당히 좀 배기기도 하고요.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매-, 그 위쪽에 토퍼 같은 거를 하나 더 깔아 가지고, 어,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어, 사용하고 있는 이 토퍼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토퍼고요. 그리고 예전에 뭐 마약 매트리스라고 해서 한참 유행을 했던, 어, 그 매트리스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하면 탄성도 있고요. 그리고 밑쪽에, 어, 매트리스, 기본 매트리스가 있고 하나 더 했기 때문에, 어, 좀 편안하게, 어, 잘 수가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매트리스에 대해서 그냥 무심코 그냥, 어, 있는 차에 있는 매트리스를 그냥 사용하면 되겠지, 어, 그냥 뭐 하루 자는 건데 라고 생각하고 샀다가 매트리스 때문에 되게 고생하시, 고생하는 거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꼭 반드시, 어, 여러분들이 캠핑카를 구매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어, 제품을 선택했을 때, 어, 캠핑카를 선택했을 때 꼭, 어, 베드에 한번, 어, 누워 보십시오. 뭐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어, 만약에 박람회 같은 데 가서 누워 있기는 좀 그렇지만은, 어, 박람회에서 보고 그 제조사에 가가지고 제작사에 가가지고 한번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어, 잠시 낮잠을 자도 되고요. 그리고 잠시 한번 누워 보시면은, 아, 이 매트리스가, 어, 나한테 맞구나, 아니면 안 맞구나 라고 이제, 어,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 캠핑카 제조사에서는, 어, 처음에 제작할 때 이야기를 하면은, 어, 대부분의, 어, 캠핑카 제작회사에서, 어, 고객에 맞게 좀 커스터마이징을 해주는 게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은, 어, 이 캠핑카 자체가 수작업으로 하고, 어, 그렇게 대량 생산해 가지고 나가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전혀, 어, 미안해하고 뭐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도 없이, 어, 이야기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또 뭐 매트리스를 또 바꾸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어, 번거롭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 나는 요 매트리스로 깔아달라 라고 이야기하시면은, 어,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뭐 물론 추가 비용 좀 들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제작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매트리스 제작하는 업체들은 보통 우리가 그냥 뭐 대기업 제품들 있잖아요. 뭐 A 뭐 뭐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에이스 뭐 이런 것들. 그런 데서는 뭐 제작을 안 해주는데, 이 그런 대기업의 매트리스를 오이엠으로 제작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 업체들을, 어, 좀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어, 찾아가시면은, 어, 이렇게 제작을 좀 해줍니다. 어, 그래서 그, 거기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얹어가지고, 어, 사용하시면은 정말 편안한, 어, 잠자리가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고요. 뭐 이거는 여러 번 이야기해도 정말 지나치지 않을 거예요. 어, 하루를 자더라도 정말 불편하게 자면은 캠핑 갔다 오면 정말 피곤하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편안한 매트리스에서 주무신다고 하면은 아마 개운하게, 어, 캠핑을 즐기면서 또 오랫동안 캠핑을 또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침대하고 관련해 가지고는 또 문제는 어떤 게 중요하냐고 하면은, 어, 침대의, 어, 크기입니다. 넓이와, 어, 넓이와 길이가 중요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침대 모양이 조금 이상하죠. 어, 요쪽에는 괜-, 저쪽에는 괜찮은데 여기에 오면 이렇게 사선으로 끌, 끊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쪽 부분에서, 그러니까는 뭐 화면에서 보이는 오른쪽 부분은 이 길이가 한 일 미터 한 구십 정도 나와 가지고요. 어, 백칠십 정도 되는 분들은, 어, 편안하게 다리를 펼칠 수가 있지만은, 어, 이쪽 부분에, 어, 주무시는 분들은 다리를 펼치면 다리가 떨어져요. 발이 떨어져요. 그럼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도, 어, 발이, 어, 지면에 안 닿고 공중에 떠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이하고 갔을 때는, 지금 아이가 많이 커버렸지만은 아이하고 갔을 때는, 어, 제가 이쪽에 자고, 그리고 애는 키가 작으니까 이쪽에, 어, 재웠거든요. 그렇게가 했는데 제가 이쪽에 자보니까 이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뭐 지금은 제가 혼자 다니지, 혼자 다녀서 그냥 다 차지하고 있지만은, 어, 지금 예전에 해보니까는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침대의 모양도 한번 누워 보셔가지고 발이 나가면은 안 된다. 어, 그거는 좀 명심하시고, 어, 침대의 길이가 적당한지를, 어, 어, 체크를 하셔야 될 겁니다. 또 그리고 이 제 침대의 이 길이가 한 대략 한 백삼십에서 백사십 사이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인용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성인, 어, 두 명이서 자기에는 사실 좁습니다. 보통 이제 바로 누워서 잔다고 하면은, 어, 제 몸통의 길이가 대략적으로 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겁니다. 그럼 성인 두 명이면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하면 백 센티미터고 한 삼십 센티미터가 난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잘 때 바로 안 자지 않습니까? 좀 굴러 다니지 않습니까? 예. 보통 이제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거는, 어, 퀸 사이즈 내지 킹 사이즈의 부부 침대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널널하게, 어, 자는 게 익숙한데, 어, 이 좁은 공간에서 둘이 자려고 하면 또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공간도 마찬가지로, 어, 조금 넓은, 어, 공간이 있는, 어, 어, 캠핑카를, 어, 사시면 좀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제가, 어, 경험하기에는 그냥 이 베드가 좀 나누어진 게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봉고 기반의 캠핑카에서는, 어, 베드를 좀 나누기는 힘들지만은 약간 나누어주면은, 어, 그래도 좀 편, 편하게 잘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캠핑카 중에서 베드가 나눠진 거를 좀 추천드리고, 아니라고 하면은, 어, 좀 그래도 한 백오십 정도는 뭐 돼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백오십이 되려고 하면은 저같이 이 세로로 된 것보다는 가로로, 뒤쪽에 가로로 해가지고 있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베드의 모양하고, 베드의 모양이 보통, 어, 육 미터 사십짜리 어, 정도의 캠핑카는 대부분 다 이렇게 세로로 돼 있거나 아니면 가로로 뒤쪽에 돼 있으면서 이 화장실 부분이, 어, 어떻게 보면 약간 반 정도를 가려주는 거죠. 어, 그런 형태가 대부분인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요런 형태는 사실 개방감이 되게 좋거든요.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요 끝에서 한번 이렇게 비춰보면은 이렇게 개방감이 좋습니다. 답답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좋긴 좋은데, 어, 이거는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혼자나 둘이 정도? 어, 일, 이인용 부부끼리 이렇게 갈 때는 좋은 것 같고요. 어, 애들, 애들까지 있으면은 약간의 가족 간의 <laughs> 프라이버시로 생각해 가지고 뒤쪽에 가로형으로, 어, 이렇게, 어, 이 화장실 부분이, 어, 반 정도를 가려주는, 어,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여기 이 커튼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커튼이 이렇게 해가지고 위쪽에 달려 가지고, 어, 이렇게 반 커튼이 있었는데, 아, 되게 또 뭐랄까요, 좀 가려주는 거는 있는데 그래 버리면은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거의 캠핑카의 이 캐빈 내에, 어, 절반을 이, 이 침대가 차지하고 있는데 이 반을 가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답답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이 거추장스럽기도 하고요. 그래서 커튼을 떼버리고 그냥 이렇게 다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는 뭐, 뭐 부부끼리 갈 때는 괜찮은데, 어, 애들이 있을 때는, 그리고 애들도 마찬가지로, 어, 거실에서, 어, 어, 저희가 뭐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불을 켜놓고 뭐를 할 때 조금 이제 이 빛이 들어가 가지고 빛을 좀 가려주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조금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 두 분이서 다닐 거라고 하면은 이 개방감 좋은, 어, 요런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이와 같이 다닌다고 하면은 가로로, 어, 돼서 그래도 가족 간의 <laughs> 프라이버시를 약간이라도 지, 어, 지킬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형태가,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캠핑카, 어, 예비, 어, 오너분들한테, 어, 좀 도움이 되시라고 오늘은 캠핑카에 있는, 어, 침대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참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제가 오 년간 캠핑카를, 어, 운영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어, 다이도 많이 하고요, 에이에스도 하고, 음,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도 하고 스스로 업그레이드 했던, 어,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많이 참고를 하시면 쭉 한번, 어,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은, 어, 처음부터 오 년간 제가 사용하면서 이 캠핑카의 역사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참고하시면은, 어, 좀 더 완벽한 캠핑카를, 어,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